안녕하세요. 직장인 개미투자자입니다. 본 채널은 개인적으로 투자하는 종목과 분석 내용을 리뷰하고 일지 형태로 올리는 채널입니다. 종목을 추천하는 것이 아니니 따라서 매수하지 마세요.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이번 종목은 한국가스공사를 보겠습니다. 한국가스공사는 장기 이평선 아래에서 가격 조정을 충분히 이루고 있으며 기간 조정을 짧게나마 마치고 장기 이평선을 상승 돌파 후 하락 후 1차 눌림목에서 지지하는 모습을 보이고 224일선인 장기 이평선을 하락하지 않고 11선과 5일선을 상승 돌파하였으며 21선 위에서 안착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눌림목이 완성되었고 바닥 지지를 확인되었으며 상승할 것으로 판단이 되고 1차 저항대인 약 28,000원 부근에서 익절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약 8% 정도 수익 볼 수 있을 거라 판단됩니다. 만일 현재 지점인 26,500원 부근을 지지하지 못하고 하락을 한다면 224일선 장기 이평선 부근에서 다시 한번 지지가 일어나는지를 보고 지지가 일어날 때 2차 추가 매수하여 단가를 낮춘 후 1차 단기 고점인 28,000 부근까지 끌고 가보겠습니다. 이번 종목은 태림포장을 보겠습니다.
충분히 가격 조정을 이루었고 짧은 기간 조정과 함께 장기 이평선 돌파 후 1차 눌림목 확인 후 재상승하였으나 3,800원 부근에서 매물대와 함께 돌파하지 못하고 현재는 하락 중인 상태입니다. 1차 눌림목 부근에서 재차 지지하는 모습이 보이고 2차 눌림목 부근에서 지지를 하는 것을 보면 단기적으로 추가 상승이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또한 일봉이 4월 24일 금일 기준으로 11선을 윗꼬리 없는 양봉으로 돌파 후 종가 기준으로 안착한 상태입니다. 이 역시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판단되고 매수 후 3,300원 부근까지 상승할 것으로 예측되며 약 15% 정도의 구간으로 판단됩니다. 이 역시 소액 매수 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종목은 삼익THK를 보겠습니다. 해당 회사는 장비 제작 제조업체이며 장기간 박스권을 형성 후 약 2년간의 박스권, 2년 6개월 정도의 박스권을 형성 후 하락 돌파하였으나 바닥권에서 두 번의 바닥 지지 이후 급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중기 이평선인 112일선을 지지를 했으며 11선을 돌파하는 14,000원 부근에서 일봉 종가 기준으로 돌파 후 안착이 된다면 1차 매수 진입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매수 후 17,000원 부근까지 끌고 가 보겠습니다.
이번 종목은 AJ네트웍스를 보겠습니다. AJ네트웍스 역시 삼각 수렴을 통해 현재 하락 추세선을 상승 돌파 후 장기 이평선을 크게 뚫고 현재는 박스권을 이루고 있는 모습입니다. 박스권 상단인 5,000원 부근을 상승 돌파할 경우에 종가 기준으로 5,000원 부근을 상승 돌파 후 재안착했을 때, 즉 눌림을 주고 지지하는 모습을 보였을 때 매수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차트에서 보는 것과 같이 현재 매물대 차트 기준으로는 단기 또는 장기 기준으로 상방에 매물대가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탄력을 받는다면 쭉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비중을 좀 실어서 1차 매수 후 상승하는 모습을 보고 비중을 실어서 중장기적으로 끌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